주택의 공간 활용 트리하우스, 모바일 유닛 건축 전문 스칸디하우스의 플레이하우스입니다. 스칸디 플레이하우스는 집의 가치를 플러스합니다. 프리미엄 맞춤형 플레이하우스. 언택트, 홈오피스, 온라인 수업, 홈트레이닝, 홈시네마, 슬기로운 집콕 생활 등 이른바 뉴노멀 시대가 된 요즘 플레이하우스도 새로운 개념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릴 적 한 번쯤 꿈꿔본 적 있나요? 영화를 보며 설레기도 했었죠. 나무 위 멋진 나만의 캐빈 트리하우스. 마당 공간의 놀라운 업그레이드. 트리하우스 스타일의 스칸디 플레이하우스는 아이들의 꿈과 창의력이 자라는 비밀 요새입니다. 여분의 야외 공간을 활용하는 공간 솔루션 플랫폼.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우리 아이만을 위한 playroom을 만듭니다. 창의력과 상상력이 자라는 곳, 꿈이 자라는 멋진 요새, 매직 트리하우스, 스칸디 플레이하우스, 지금 선물하세요. 스칸디 플레이하우스는 목적에 맞는 공간 중심으로 설계되며 3 곱하기 3m의 기본형부터 4 곱하기 9m의 확장형까지 가능합니다. 스칸디 플레이하우스는 목적에 맞는 공간 중심 설계를 통해 다양한 기본 모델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칸디 플레이하우스는 전원주택 시공 노하우를 바탕으로 주택 건축과 같은 고퀄리티 시공 기준으로 만들어집니다. 스칸디 플레이하우스는 안전하고 튼튼한 공간이 되도록 프리미엄급 재료만을 사용하여 꼼꼼하게 제작됩니다. 타이니하우스, 미니하우스, 바퀴 달린 집, modular house, 트리하우스 등 다양한 스타일을 고객 맞춤형으로 제작합니다. 내가 그리는 상상 속의 공간을 현실로 만나보세요. 스칸디 미니하우스가 함께합니다. 상담 문의는 대표전화 1644-6691, 휴대폰 번호는 010-9643-6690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검색창에서 스칸디미니를 검색해보세요. 감사합니다.